반갑습니다. 예, 보은에 왔거든요. 예, 속리산 신화여행 축제가 유월 구일에서 십일일까지 열리네요. 예, 결초보은이라고 하잖아요. 예, 보은군. 어, 속리산이 참 아름다워요, 여기가. 예, 예, 법주사에 가는 길이고, 제가 이제 청주 가는 길인데, 아, 이 속리산에 저기가 많더라고. 더덕하고 도라지 있죠? 그게 좀 많더라고. 저는 산을 좋아하다 보니까, 에, <coughs> 뭐 제가 가는 길이라 잠깐 열었어요. 예. 우리 충청도 어, 이분들이 참 멍청도라고 하지만 참 지혜롭고 똑똑합니다. 충청도 분들이. 자, 이곳에서 많은 계신 분들이 우리 또 윤석열 정부, 어, 우리 충청도가 발전이 많이 안 돼서, 음, 환경적으로 좀 깨끗한 거 이런 거에서, 어, 길도 좀 잘해 주시고, 우리가 좀, 어, 여기선 또 특별한 게 뭐 나쁜 것이 또 들어올 수 없는 것이 환경적으로 참 좋아요. 그래서 아, 좋은 것들이 좀 추진이 잘 돼서 우리 충북, 옥천, 보은, 청주, 뭐 이 주위로 있죠. 논산, 강경, 공주, 음, 홍성, 예, 서산 다 있죠. 이쪽으로 이 주위로 이제 환경이 좋다 보니까 환경 좋은 곳이 와서 외국 분들이 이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곳이 또 이런 지역이에요. 환경이 좋기 때문에, 예, 여긴 또 도라지나 이런 게 또 잘 되거든요. 음, 도라지가 이게 나이가 드신 분들은 폐부터 망가지거든요. 폐, 폐가 가장 약해집니다. 그래서 폐기종이나, 아, 이런 종류로 좀 심하게 오면서 다른 기관에 이상을 일으키거든요. 어, 그래서 이 도라지 같은 거를 좀 많이 홍보를 해서 세계인들이 많이 드셔야 돼요. 사실 그래야 건강합니다. 에, 제 할아버지가 어렸을 때 이제 포도나무, 어, 포도 농사 지면서 도라지를 호두하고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 야, 도라지를 그렇게 많이 이제 캐가지고, 에, 이제 대전 그 시장에 갔다가 이렇게 파셨는데, 제가 그걸 다 <laughs> 캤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에, 쇠시랑이라 가지고 우리 충청도에서는 쇠시랑 해가지고 광섭아 저 도라지 좀 캐놔라 하면 <laughs> 정말 얼마나 힘들던가. 아, 참 상처가 나면 또 이게 상품 가치가 못 돼요. 그래서, 어, 우리 도라지를, 예, 많은 분들을 홍보 좀 해서 매 식사마다 도라지는 꼭 올라와야 합니다. 사실 제가, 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좀 우리 충청도 계신 분들이, 어, 도라지를 적극 더 홍보를 해서 세계인들이 팔 수 있도록 우리 도라지 축제를 해서, 예, 도라지 꽃도 참 얼마나 이쁩니까? 그렇죠?
우리 많은 분들, 우리 농부, 어, 농부 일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 그런 걸 키우는 분들이 음, 가장 성실하신 분들 아니에요, 사실. 그렇죠? 음, 그, 그 정도로 해서 우리가 이제, 어, 그걸 잘 키워내서, 어, 그만한 우리가 소득, 어, 땀의 대가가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어, 우리가 함께 힘써서 연합해서 많은 분들이 좀 잘 먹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바라는 게 그거지요, 뭐. 어, 우리 세계로 알려져서, 예, 우리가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예, 예, 하면서 이렇게 장을 켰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오월 십구일이죠. 예, 제가 이제 보은군, 그러니까 보은군 장안면 구인리산, 예, 오육 번지예요. 예, 제가 이제 지나가다가 이제 들렸는데, 예, 잠깐 들렸어요. 어, 보니까 제가 이제 한문은 잘 많이 몰라요. 예, 예안 이씨, 예, 맞나요? 예두레자 예안 이씨 보은 인향, 제 기자인가요? 잘 모르겠네. 예안 이씨 시조 고려, 예, 보문각, 예, 제학 공휘이계 사세 손 익양공 휘천 선조께서는, 아, 세종대왕 당시, 예, 공조 병조 참판, 호조 판서, 충청 절제사, 평안도, 아, 도병마 절도사. 예, 잠깐만요. 이게 뭐 새들이 이렇게 참 그러니까, 아, 평안도 도병마 절도사, 판중추원사, 보국 숭록 대부를 역임하셨으며 사군 설치와 육진을 개척하였고 천문기기로 간해 혼천의 규포 해식의 작용루 추구기, 앙구일부 등을 제작하였으며 금주, 금속활자로 경자자, 갑인자를, 예, 주조하셨다. 이거 대단하시네요. 보니까, 예, 어르신이 천구백칠십육 년 십이월 태릉 육군사관학교 과학관을 공해 시호를 따서 익양관이라 명하였으며, 어, 천구백팔십오 년 민족문화를 빛낸 과학 분야 인물로 선정되셨고, 예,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역사인물로 이천의 달로, 예, 지-, 지정되셨으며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이십오일 월인 천강지곡을 인쇄한 동판은 유엔본부에, 예, 영구 보존되고, 와, 대단합니다. 어, 예. 이천삼 년 과학기술인 명예의 전당에, 예, 모셔졌다. 이천사 년 삼월 일일 국제천문연맹은 우주에서 새로 발견한 소행성의 이천의 별, 어, 고유번호 육삼일오육을 명하여 천재 과학자이시고 명장임이 재조명되고 있다. 아하, 참. 저 비둘기가 지금 계속혀. 제가 아까 왔을 때 비둘기가 이제 이렇게 저쪽에서 휘 돌아 나오더라고요. 돌아 나오더니 또 비둘기가 들어갔다 나왔다가 지금 제가 계속 그러거든요. <laughs> 네. 어, 팔 세 손, 예, 종사랑공 항께서 천오백십구 년 중종조에 중훈대부 해민서 의학 교수이신 경종 부자분이 한양에서 보은에 입향하시어, 어, 저거는 잘 모르겠네요. 구인과 구장과 구인과 길, 한문을 우리가 한문 좀, 어, 많이 더 공부도 해야 돼요. 제가 일본어는 공부를 했지만 지금 잘 모르겠어서 저건, 예, 뭐 이론의, 예, 영역을 넓히며, 예, 번성한 오명 십만 자손들이 집성촌을 이루어 세거지로 살아오고 있다. 종사랑 공께서는 본동, 송곡, 주봉, 손자의 교수공께서는 계좌에, 예, 영면에 두셨고 묘갈비라, 묘갈비가 있으며 후손은 각 분야에서 책임과 소임을 충실히 수행, 사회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 예, 저것도 잘 모르겠고, 어무는 위선대의 음덕을 입어 너그러이 화합 단결로 서로 일깨워 바르게 살고 있으며 후손의 동량 지재가 많이 배출되기를 기대하면서 전충효, 어, 호가문하여 천지강산과 더불어 있나요? 천지강산과 더불어 영세 무궁토록 번창하기를 기원하며 삼가 간략히 그 유래를 길이 전하고자, 어, 전자손이 호응하여 어, 이렇게 한문으로, 예, 성금으로 이 비를 세운다. 이천십칠 년, 예, 이렇게 해서 세워놨습니다. 예, 제가 여기 딱 오니까 제가 이 예측이 있죠? 예측이를 한번 풀 좀 싹 깎아주고 싶다. 그런 마음이 확 드는 거예요. 들어오자마자. 근데 저렇게 <laughs> 저런 이렇게 하-, 우리 대한민국, 예, 많은 덕을 쌓으신, 예, 그분이시네. 그래서, 아, 이런데 뱀이 많아가지고 저는 또 아까 슬리퍼 신고 제가 또 한번 올라가서 문을 열어드렸어요. 예, 함부로 또 이, 아무나 <laughs> 열면은 큰일 나요. 여기 이런 데서는. 예, 이제 추원각은 이천, 예, 천사백칠십육 년 천사백오십일 년 선생의 실기비와, 아, 세종의 유소를 판각한, 예, 목각판을 보호하기 위한 건물이다. 실기비는, 예, 통정대부, 통정대부 전 성균관대 사성원임, 사성원, 사성원임 규장각 직각 조병집이 짓고 숭록대부 전판 동령 부사 윤영구의 글씨로 전은 후손의 정렬이 썼다. 비문에 선생몰, 선생몰후 육임자 로 되어 있어 천칠백구십이 년 정조 십육과 천팔백오십이 년 철종 삼으로 해석할 수 있으나 찬사한 이들의 직함에 전자를 삽입한 점과 동일한 인물들이 이천의 후손 이홍열 천팔백육십삼 년 천구백이 년에 묘갈비가 있어 천구백십이 년 임자년에 세운 것으로 추정할 수 있다. 유서판은 세종이 이천이 육진을 개척한 뒤 내린 글을 판각한 것이다. 추원각 우측 건물은 종중제실인 영창제로 천육백구십삼 년에 이천의 후손 이협이 건물을 짓고 양졸당이라 이름 지은 학제가 있었으나 천팔백삼십칠 년 헌종에 중건한 뒤 영창제라 고치고 익양공 이하 사 대 손재 원양을 지냈다. 천구백십칠 년 화재로 소실된 뒤 천구백이십이 년 중건하였다. 이천 선생은 조선 전기의 무신이자 과학자로 에, 경자자, 갑인자를 만드는 등 세종대의 인쇄술 발달에 크게 공헌했고 간의, 혼의, 앙구일부 등 천문기구의 제작을 지휘했다. 평안도 절제사로 여진족을 도벌하고 사군의 설치를 건의해 실현했다. 경상도 예안현 안동시 도산면 출생으로 호는 불곡이고 시호는 익양이다. 군수판서 이송의 아들이며 조부 이승은 종삼품의 성균관 죄주를 지냈다. 충청도가 왜 우리나라에서 예, 중심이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또 어, 왜 충청도를 갖다가 여기 어, 우리나라의 한반도의 중심으로 세우려고 하는지 이제 계속 다니다 보면 알게 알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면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의 업적을 많이 쌓은 분들이 이 충청도 분들이 많아요, 사실. 예. 그래서 제가 저도 뭐 충청도 사람이지만 다른 지방에서 뭐 살다가 이렇게 와서 보면 내가 너무 이제 어 우리 지금 제가 벌을 벌집 이제 띄워줬거든요. 줘봐야 이제 저놈 봐요. 아우, 벌 내가 벌집을 떼어냈어요. 떼어내서 작은 게 하나 또 있네. 어우, 물지마 이놈아. <laughs> 저거 세면 정말 잘못하면 죽거든요. 아유, 제가 아까 문을 한번 열었는데 여기도 한번 이놈들 뻣뻣해지기 전에 빨리빨리 잘라내야 돼요. 이게 보존하려면 우리가 후원금도 좀 있어야 되고. 와, 저거 저 벌 희한하게 있네요. 저거 제 말벌, 말벌집이거든요. 저거는 빨리빨리 떼어내줘야 돼요, 크기 전에. 그래서 이런 데 저 좀 보존이 좀 잘 되고. 아, 여기 보세요. 예, 이게 예전에 이거 돌 예전에 했던 우리 대한민국의 다 보물입니다. 저 뒤에도 이제 목각판에 써 있는 것도 있고 해서 우리가 이 저 어, 한번 보십시오. 안에 저 안에 돼 있죠? 어, 목각판도 돼 있는데, 그래서 요걸 요런 것도 어, 학생들이 나와서 이런 데 와서 예, 이 좀 알 수 있게 해줘야 돼요. 깨끗이 관리를 좀 해서 보존을 좀 잘 해서 우리 조상님들이 어, 이렇게 많은 업적을 쌓고 갔다. 우리도 또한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이 보존이 좀 잘 되게 좀 해서 후원금이 예, 음, 여기 좀 어, 이쪽 어느 집안인지 모르지만 이렇게 신경을 써서 이건 뭐 집안끼리 음, 우리 이씨 어르신들 집안끼리 이렇게 좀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또한 시에서 좀 나서고 정부에서도 좀 후원도 해주시고 해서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제가 문을 열었는데 또 다 깎고 깨끗하게, 예, 아이들이 알아야 돼요. 이걸 아이들이 알아서 우리 집안이 이러니까 집안을 욕먹이면 안 된다 해서 아이들이 그걸 키워줘야 합니다. 역사에 역사를 잊-, 우리가 뿌리를 잊죠? 뿌리를 모르면 예, 자기가 어디서 왔는지 어떻게 알, 알겠어요? 내가 어떻게 해갖고 내 후손 조상님이 날 어떻게 해서 이렇게까지 내가 나았고, 그걸 알면요 아이들이 예, 내가 예전에 어떤 사람이 이게 아니에요. 겸손해진다고요. 겸손해지면서 많은 분들을 어, 돕고 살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아이들이 그렇게 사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만 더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제 요, 그 위에 잠깐 산에 올라와 봤는데요. 이, 이런 거 보면 이제 참 오래 됐잖아요. 예. 제가 여기 그냥 올라온 거는 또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안동 김씨 지묘 이렇게 해서 어르신 참 오래 되셨는데 후손이 이제 몇 대가 저기에서 했는지 멧돼지들이 이렇게 밟아갖고 이제 자 관리가 안 된다고 하시니까, 아유 저 청개구리 아이가 막 뛰어가네. <laughs> 여기 있다가 쫙 뛰어가는구나. 관리가 안 되니까, 아, 저 앞에는 멧돼지가 얼마나 팠는가. 예. 예, 외선조 안동 김씨 저게 이 뭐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보세요. 멧돼지가 이렇게 파가지고 좀 어떻게 해다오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뭐 그냥 위에 올라온 게 아니에요. 다 이게 다 멧돼지 발자국이죠. 엄청나게 밟았습니다. 예, 그래서 예, 잔디조차 없어요.
예, 그래서 딱 좀 영상을 좀 남겨서 어떻게라도 해다오 하시는 것 같아요. 저거 좀 이렇게 해주시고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잠깐 올라갔다가 보십시오. 예. 이게 돌아가셨다고 다 끝이 아니에요. 예. 보세요. 몇 달, 멧돼지가 발짝 맞죠. 예. 다 팠습니다. <laughs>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냥, 예. 예, 보시면 무속인들한테 물어보시면 알아. 딴 게 아니에요. 예. 덕을 많이 쌓거나 했던 그런 대감님 집들이나 일반 분들도 역시 마찬가지지만 덕을 많이 쌓은 분들은요, 다른 사물이나 다른 것까지 이런저런 걸 많이 사용하면서 말씀하시고, 또 잘못될 때는 나라까지 흔드는, 예, 진짜 그래요. 제가 이거 쇠지팡이를 제가 <laughs> 밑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집어갖고 제가 짚고 잠깐 올라왔는데 나라까지도 흔들어요. 그리고 이제 후손들이 잘못하죠? 잘못하면, 예, 뭐 매를 들기도 하고 어르신들이 그렇게 합니다. 예, 나라에 참 공신되신 분들이 참 많잖아요. 그렇죠? 음, 우리가 그만 취해야 돼요. 다른 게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쪽에 위에 이제 학이, 어, 저 위에 계속 돌아요. 계속. 그래서 저희 영상이 찍히는가 모르겠네. 저 위에 제가 이제 그 조상님들 거기 뭘 해드리고 나왔더니 학이 하얀 학이 이제 이쪽으로 저를 뭐 안내하는 건지 큰 산을 저 산을 휘 도시더니 저 산 있죠? 예, 저 산을 휘 도시면서 저 지금 이 위에 학인지 위에서 계속 돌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음, 고맙다고 하시는 거예요. 예, 다른 게 아닙니다. 예, 제가 뭐 누가 뭐 어느 집안이라고 해서 제가 막